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스타일을 넣지 않았고요. 그래서 어, 밝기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예전에 궁금해 하셨는데, 아, 이제 생각이 났네요. 그때 간단하게 설명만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스타일 없이 어, 밝기는 이 정도입니다. 앞에 차가 있어서 상향등을 켰을 때 어떤 기능이냐면, 상향등은 키면 이 정도고요. 상향등을 끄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사실 운전할 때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지만 확실히 스타일이 밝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지금은 크게, 어, 예전에 크게 스타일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겨울에 어, 해가 짧을 때 운전을 해보니까 어, 이렇게 보시면 많이 어두운 느낌이 들죠? 그래서 스타일을 넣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어, 그리고
과속 방지.
어, 생각보다 카메라로 보는 게 더 어둡게 느껴지는데요. 어, 이렇게 어두운 거리에서 상향등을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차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상향등 끄고 켜고 차이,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저는 그래서 어, 상향등 뭐, 오토 기능을 사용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토 기능은 정말 신박한 것 같아요. 역시 자, 상향등 자동 설정. 사실 스타일 없이 운전한다고 보면 음, 어둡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상향등을 해서 운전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.